아무리 훌륭하게 보이고 아무리 똑똑하게 보여도 절대 인간은 우리가 완벽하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오직 하나님만이 완벽하신 분이고 인간으로 사셨던 분 중에 한 분만이 완벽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가장 완벽한 삶을 사셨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어떤 인간도 완벽한 삶이 없습니다. 바로 오늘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7절의 말씀 바로 그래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으로서 행세를 안 하셨다는 거예요. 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이 희생을 해야 돼요. 인간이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은 그만큼 자격이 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여러분 속지 마세요. 아무리 어떤 목사님이 훌륭하게 보이고 무슨 기적 같은 걸 좀 보이는 것도 같고 말을 잘하고 해서 <laughs> 완벽하고 생각하죠. No. 인간은 이 세상 어떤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그 사람의 죄를 갚을 만한 그런 완벽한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사도 바울은 또 더 나아가서 골로새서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갖다가 어떻게 서술을 하고 있냐면요. 골로새서 1장 15절 18절에 있는 말씀 읽겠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우리가 하나님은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내가 볼 수가 있어요. 예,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라고 했어요. 모든 창조물보다. 이 세상 모든 창조보다 태초에 계셨던 분이라 이런 말입니다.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 16절 보니까 골로새서 1장 16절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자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고 했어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이 우리 예수님께서 다 창조하셨다 이런 말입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태초부터 계셨어요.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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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 그 전에도 이브 아담 전에도 창조주 하나님으로 계셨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자들이 권세들이나 만물이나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고 그리고 모든 만물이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예수님한테 항상 영광을 돌리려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분만을 높이는 일을 하려고 생각하고 그분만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해야 돼요. 오늘 아침에 성경 공부처럼 느헤미야가 그랬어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 힘이 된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나의 삶으로, 나의 직장으로, 내가 섬기는 내 가정을 통해서, 내가 섬기는 교회를 통해서, 내가 섬기는 나의 성도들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 기쁘게 하는 것이 바로 나의 힘이라고 그랬어요. 그렇게만 하면은 사실 하나님이 커지게 되고 하나님이 커지면 우리 문제는 작아져요. 우리는 마음에 더욱 풍성한 삶을, 평화를 얻게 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남을 위해서 섬길 때 참 우리는 더 기쁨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더 기쁘다고 그랬잖아요. 한번 try 해보세요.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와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죽으면은 죽음에 우리가 두려울 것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부활합니다. 또 우리는 죽으면 또 우리 영혼이 또 주님한테 갑니다. 우리는 항상 사는 겁니다. 영생을 가지고 있어요. 지옥에서 영생을 가질 것이냐 천국에서 영생을 가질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천국에서 영생을 보내게 되고 믿지 않는 자는요 지옥에 가서 영생을 보내게 돼요. 그 한 가지만 가지고도 우리는 위로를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성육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인간으로 오셨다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고, 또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7절을 통해서 역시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이신 것을 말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골로새서에서는 또 더 나아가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갖다가 더 자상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참 이쯤 우리가 공부를 하고 이쯤 이 성경 말씀을 읽었으면은 여기서 분명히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인간으로 오셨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만약에 여러분 마음 안에 계신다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은 이걸 믿지 못할 이유가 없어요. 자연히 이 말씀만 읽어도 다 믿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 두 가지만 제가 질문을 좀 답하고 오늘 예배를 마칠 겁니다. 예, 많은 경우에는요, 이 Antichrist, 아까 적그리스도 있잖아요. 적그리스도들이 말을 합니다. 자, 그럼 좋다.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인간으로 오셨다고 하는 거 좋다. 자, 그러면 항상 그 사람들은 뭡니까? 질문이 많지 않습니까? 예. 자기들이 믿지 못하는 것은 뭐냐면은 그게 자기들이 믿기지 않는다는 것은 뭐냐면은 사복음서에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서가 있는데 이 사복음서 중에서 예수님이 처녀로 잉태했다, 처녀한테 잉태했다는 것, 처녀를 통해서 탄생했다는 것이 왜 네 복음서에 다 없고 오직 뭐에만 있냐면은 마태하고 누가만 있느냐. 마가복음은 사실 제일 먼저 써진 복음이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써졌는데 왜 예수님이 남자의 힘으로 태어난 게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처녀한테 잉태했다는 말이 거기는 없느냐. 그러니까 참 믿기 힘듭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항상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그런 질문에 또 뭐 어떠한 모든 질문에 항상 대답할 수 있는 성경적인 말씀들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성경 공부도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사람들이 어떠한 좀 결정적인 질문을 하면 성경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질문하면 아무것도 몰라도 난 몰라 그래봐요. <laughs> 신빙성이 안 가죠. 대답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 대답은 바로 이렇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다. 마태하고 누가만이 즉 우리 예수님의 마리아, 처녀한테, 동정녀 마리아한테 태어났다는 걸 갖다가 특별히 기록했기 때문이다. 그거예요. 특별히 기록했기 때문에. 예. 여러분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걸 뭐 구태 말할 필요 없어요. 마가복음에 가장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많이 기록하고 있어요. 가장 많이. 하나님이니까 기록한 거죠. 그 다음에 <coughs> 죄송합니다. 우리 요한복음만이 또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걸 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태여 예수님의 그 처녀 탄생을 갖다가 기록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러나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에서는 특별히 그걸 다뤘어요. 그걸 다루었어요. 예. 특별히 기록했어요. 그 이유예요. 예. 그리고 한번 이렇게도 생각해 보세요. 보세요. 우리 인간이 달나라까지도 갔어요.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그 지식으로, 인간의 능력으로. 또 원자라는 그 가장 미세한 작은 그 원자를 갖다가 분해해가지고 원자로 뭐 해서 원자 발전소도 만들고 뭐 폭탄, 뭐 핵폭탄도 만들고 또 원자로서 다른 유용한 또 여러 가지도 많이 사용을 해요. 원자라는 걸 갖다가 분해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어요. 인간이.
예. 그것뿐만 아니라 요즘에 말하는 소위 말하면 현대의학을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 현대의학. 얼마나 발달했는지 이건 말도 못해요. 5년 전하고 지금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3년 전하고 지금하고도 완전히 달라요. 심지어 1, 2년 전하고 지금하고도 달라요. 이렇게 인간의 두뇌를, 인간의 능력이 이런 일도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창조주신 하나님은 얼마든지 동정녀 마리아한테서 남자의 힘이 없이 우리 하나님의 성령의 파워로, 능력으로 아이를 배게 할 수가 있어요. 믿으십니까? 왜 그걸 못합니까? 할 수 있어요. 누가복음 보면요, 이런 말이 있어요. 이제 엘리자베스라는 그 사촌이 있었죠, 마리아의. 예, 그래서 마리아가 이제 아니 남자를 내가 모르는데 천사가 와서 자기가 이제 잉태했다는 거예요. 이제 얘기를 이제 잉태했어요. 그 말 듣고 너무 놀라가지고 자기 사촌 언니한테 찾아갔어요. 사촌 언니가 엘리자베스가 있는데 엘리자베스한테 가서 그 말을 하니까 엘리자베스가 야, 걱정하지 마라. 나는 나이가, 엘리자베스는 그때 나이가 뭐 한 70이 넘은지도 모르겠어요. 예, 나는 나이가 이렇게 늙었는데도 아이를 가졌다. 그래서 그 아이가 그 침례 요한을 말하는 거죠. 지금 6개월째 됐다. 그런데 네가 말하는, 소위 말하는 하나님께서 남자도 모르는데 아이를 가졌다는 것을 갖다가 내가 참 믿지 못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 누가복음 1장 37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하십니다. 하고 자기 사촌 여동생을 위로해 줬어요. 예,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어서 결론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어요. 짤막하게. 요한복음 1장 14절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됐다 그랬어요. 그래서 말씀, 즉 태초에 계셨던 말씀, 태초에 계신 하나님, 그 말씀이 육신이 됐다는 것은 즉 예수님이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 말씀이. 할 때 그 육신을 갖다가 헬라 말로는 두 가지를 말할 수 있어요. 하나는 소마라고 쓸 수가 있고 하나는 살케라고 쓸 수 있어요. 근데 소마를 갖다 선택하지 않았어요. 보통 대부분 육신할 때 소마라고 항상 말을 하는데 살케로 선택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서로 다른 단어고 같은 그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살케라는 것은 의미가 더 광범위해요. 살케는 무슨 뜻이냐면 사람의 몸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마음, 영혼, 도덕성 모두를 다 포함한 거라고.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된 것은 어떤 그냥 신성적인 것만 가진 것이 아니라 보니까 사람의 모든 것을 다 가졌어요. 사람의 모든 것을 다 가졌어요. 즉 예수님은 100% 인간으로 오셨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100% 인간으로 오셔야만이 인간을 대신해서 완벽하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갚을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100%의 인간으로 오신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구원할 수 없어요. 그리고 만일 예수님이 하나님보다 못하다면 우리 또 구원도 있을 수가 없어요. 인간으로 오셔야만이 구원도 하실 수 있고 또 하나님으로 오셔야만이 또 구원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100% 인간이시고 100% 하나님이세요. 신인이라고 해요. 쉽게 말하면 신인, 하나님이면서 인간이세요. 예. 자, 그렇게 하심으로써 한 손으로는 100% 인간, 한 손으로는 우리 모든 사람을 다 돌보실 수 있고 또 다른 한 손으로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신인으로 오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처럼 되셔서 예수님 우리처럼 되셔가지고 또 우리를 갖다 그처럼 되게 하셨어요. 쉽게 말하면. 예, 그처럼 되게 하셨어요. 예, 우리 예수님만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천국에 갈 수 있어요. 그처럼 천국에 가서 살 수 있게 만드셨어요. 예, 우리처럼 되셔야 됐어요. 예, 그래서 구약의 예수님이 신약의 성육신 하신 바로 하나님이시고 우리 심장의 소망이 되셨고 그리고 그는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의 외박으로 탄생하셨어요. 바로 이것이 성육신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성육신을 믿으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것을 갖다가 부인하면 그 사람은 더 이상 크리스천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육신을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성육신에 대해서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밝혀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인간으로 오셨다는 것이 성경에 곳곳에 다 쓰여 있습니다. 오늘 그 구절들을 몇 구절만 저희들이 읽었습니다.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정말.